응?
음.
맛 나쁘지 않은데? 진짜 고기 같아.
먹어.
양념 먹어. 양념 진짜 양념치킨 맛이야.
푹 담가서 먹어봐.
응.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그냥 양념치킨 같아. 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맛이 어떠세요?
응,
고기 비슷하지 않나요?
응, 고기 같아.
약간 초반에 두부향, 채소향 이런 게 나다가 먹으면 먹을수록 고기랑 약간 기름기 같은 게 느껴져요.
응,
나도 하나 먹어볼게.
드셔보세요.
나도 마늘만 먹어봐. 어? <laughs> 안 식었네?
응,
응, 잘 안 식었어.
<laughs> 오늘 비가 엄청 와가지고 이거 식었을까봐 <laughs> 또 유리용기라 좀 잘 식으니까 걱정했는데 안 식어서 다행이다. 너무 힘들어.
맛있죠?
맛있어요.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죽을 것 같아.
하지만 되는 날이 이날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 맛이 어떠세요?
맛이요? 사실 막 진짜 치킨이랑 비교하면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비교군이 없을 때는 꽤 괜찮게 느껴진다? 원래 대체육은 이제 고기를 아예 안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비건 육포라고 해서 대체육을 말린 걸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건 콩 냄새가 진짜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거부감 느껴져서 그동안 이제 대체육을 좀 입에 안 대고 살았었는데 이 정도 마시면 충분히 먹을 것 같아. 맛있어.
여기 잘 보시면 약간 결 같은 게 보여요. 그래서 정말 고기처럼 느껴져요.
식감은 진짜 비슷하고 약간 야채 향?
맞아.
야채라고 하기 좀 그런가? 콩? 약간 이런 그런 향은 조금 느껴지는데 식감 자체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약간 두부 이런 향이 나. 약간 응.
그리고 가격도 지금 양 한 번만 비춰주세요.
이거 아까 처음에 찍어놨어, 사진을.
지금 1인분보다 살짝 넘는 것 같지, 양이. 그 보통 치킨에.
음,
근데 가격도 한 마리에 17,000원, 두 마리에 27,000원 이랬었나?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자, 한 입 드셔보세요.
저는 이거
저 마늘 치킨을 먹어볼게요.
뭐가 양념이고 뭐가 마늘이야?
근데 소스를 따로따로 달라 했어.
그냥 소스를 묻히는 거야.
아, 우와. 자아는 없는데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니까 그래서 괜찮대.
뭔지 알아.
<laughs> 그래서 마음에 든대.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아무거나
그냥 자아 없는 아이돌이잖냐.
상관없다는 말이 진짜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 거야. 원래 그렇게 얘기해놓고 스스로 답을 정해놓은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그 답이 나올 때까지 아 근데 그거 말고 이렇게 얘기하면 빡치는데 이제 자아가 없는 대신에 아무거나 좋아? 그럼 이거 하자. 그러면 바로 그래. <laughs>
근데 나는 좀 그런 거 안 좋아해. 그냥 무조건 그래 그래 하는 거?
음, 나랑 안 맞는군.
어떻게 지금까지 친구인 거야?
그래서 잘 기용 안 하잖아. 얘랑 일은 잘 안 해.
응, 진짜?
맞아.
저런 사람들은 약간 네가 빨리빨리 처리하고 뭔가 그런 걸 좋아해서 그래. 그냥 마감 기한이 턱 끝까지 미쳐도 가만히 있으면 돼.
나은이가 없으면 나 혼자 해. 근데 나은이가 있으면 안 해.
맞아, 맞아. 그런 친구들한테는 그냥 마감 기한이 턱 끝까지 와도 가만히 내버려두면은 자구책을.
응.
<laughs> 그치? 나도 그래.
알아서 잘해.
그래서 원래 이번 것도 지희한테 먼저 물어보려다가 아, 지희 1학년이라 부담스러울까? 지윤이한테 먼저 물어봐야겠다 하고 이제 지윤이한테 먼저 물어본 거야.
음,
원래 일처리 같았으면 아 너무 솔직한가? 지윤이 상처받는 거 아니야? <laughs> 원래 일처리 같았으면 지희한테 먼저 물어봤어.
야, 나는 이런 거 잘 안 해가지고. 나은이가 안 물어봐서 안 했을 듯.
응.
나도. 정보에 느려.
난 고딩 때는 안 그랬는데 약간 대학교 와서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마인드가 좀 더 심해진 것 같아.
음, 음.
근데 나만 생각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괜찮아.
그리고 실제로도 어떻게든 돼.
그니까.
약간 망했으면 자신은 그걸 잘 알 텐데. 내가 얼레벌레 있어도 세상이 돌아가던데?
이런 사람 때문에.
아 지친다.
저런 사람이 우리 보면서 짜증나가지고 3인분씩 하니까 <laughs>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돼.
우리 엄마도 약간 나은이 같은 성격이거든? 약간 딱 리더 느낌? 그래서 우리 집 사람들 약간 다 그래. 한 명이 너무 캐리를 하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laughs> 굳이 나서지 않아.
그래 너희 어머니 홍길동 아니냐? <laughs>
아, 배불러.
예? 무슨 말 들은 거야, 내가?
아까 두 마리 싹 가능 누구냐?
야, 아까 두 마리에 떡볶이도 먹자며.
근데 중간중간에 기름도 있는 게 진짜 진짜 같아.
그지? 진짜 이게 먹다 보면 기름기가 나와서 진짜 고기 같다니까?
응. 아니 중간에 물러지면서 기름 있는 부분이 있어.
응, 응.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야, 나 그 결을 만든 게 진짜 신기해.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피스가 작고 좀 더 튀겼으면 더 고기 같았을 것 같아.
응.
뭔가 느낌이.
음,
이게 또 생긴 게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생겼잖아. 약간 고기 완자처럼.
약간 너겟 느낌 나.
응응. 식감은 진짜 치킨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나 말주 먹을래.
치킨 세 조각 더 먹으면 맛있어.
엄마. 배불러.
아니, 진짜 뭘 먹은 거야? 야, 너 탄산 먹고 지금 배부른 거야?
응.
진짜, 왜?
콜라 배부르지 않아?
지윤아, 배가 불러? 도대체 왜? 너가 가짜 배부름이야.
아, 그래?
응.
그냥 포만감이야, 포만감?
가짜 배부름.
아, 엄청 힘든다 보다. 역시.
인정, 인정.
뭘 했는데? 네가 짐을 들었어?
비 오는데 걷기.
제일 편안하게 왔으면서.
야, 짐은 지혜랑 내가 들었어.
비 오는데 걷기. 나한테 완전 고난이었어. 그냥 공주.
응,
어, 근데 양념은 약간 진짜 같다.
응.
양념 많이 해가지고 먹으면.
많이 먹어.
마늘은 약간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마늘 맛이 조금 덜 났으면 좋겠어. 내가
저 약간 마늘보다 꿀맛이 더 많이 나지 않아?
근데 뭐라 그러지? 좀 더
응, 응, 응.
구워진 맛의 마늘을 썼으면 좋겠는데 약간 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약간 더 생이라서 약간 나처럼 애기 입맛들은 이제 양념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
근데 양념치킨 소스가 마늘에 비해서 향이 세단 말이야. 여기에 이렇게 푹 담가 먹잖아. 그럼 진짜 치킨 맛 같아. 그 초반에 그 미묘한 맛을 양념 소스가 잘 가려.
응, 응.
아, 그래? 나 양념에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양념 먹어. 양념 진짜 양념치킨 맛이야.
푹 담가서 먹어봐.
응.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그냥 양념치킨 같아.
음,
훨씬 양념치킨 같지.
음, 음. 근데 콘은 생각보다 별로야.
그니까.
뭔가 우리 콘치즈 같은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져서 그런 거 아닐까?
그니까. 너무 건강의 맛이.
진짜? 나 그냥 충분히 자극적인데? 내가 지금 맨날 두 번 먹다 와가지고 <laughs> 튀긴 걸 먹으니까 너무 자극적인 느껴져. 아, 헬스하면 기분 좋아져.
기분 좋긴 해, 운동하면.
힘들잖아? 도파민이 나와. 그래서 아드레날린 이런 거. 아, 원래 힘들면 아드레날린 나오잖아.
같이 호수공원 걷자니까?
언제?
언제? 난 매일 걷는데? <laughs> 언제라는 말이 의미가 있을까?
그 지침. 아, 근데 걷긴 해야 돼. 나도 이제. 8월에 오빠도 만나려면 이제 다이어트 시작해야 돼.
내가 신대 쪽으로 나가줄게. 나와.
오. 근데 난 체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겠어. 어떤 사람도 나보고 체력이 좋다고 하고 어떤 사람도 체력이 쓰레기라고 하거든?
아니.
지금 지치면 체력이 쓰레기야.
아하.
그러니까 운동 말고 정신력으로 버티는 건 잘할 수도 있어.
약간 그건 듯.
그러니까 네가 날밤을 새는 건 체력이 아니야. 그건 정신력이야. 네가 날밤을 샌다고 체력이 좋은 게 아니야.
나 어이없어.
음.
진짜 공주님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앉은 시간만큼 연속해서 운동을 할 수 있으면 그건 체력이 좋은 건데 그걸 못하고 공부하는 게 낫다 싶으면 정신력인 거야.
어때, 어때? 아, 이해됨.
아, 맞아. 어쩌다가 이 음식점 찾게 됐는지 알려줘.
아, 이거를요.
이미 알고 있었잖아. 우리가.
제가 어디서 봤냐면 트위터나 인스타에서 비건 맛집을 열심히 찾았어.
응. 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SNS를 보면은 제야의 고수가 있거든.
음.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그런 분들 SNS를 보면 안 되고 그런 분들의 블로그를 가야 돼. 그럼 이제 2014년부터 모아온 그분들의 비건 레스토랑 자료가 있단 말이야.
음.
그걸 보다가 이제 치킨 맛집 중에서는 비건 치킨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다 이런 평을 봐서 그런 몇몇 개의 SNS를 참고해서 여기를 정했어요.
음, 음, 어,
근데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광교에도 비건 치킨집이 있다는 거야.
음, 몰랐어.
그지? 나도 몰랐어.
아이고.
양념 맛있어서 양념이랑 마늘 소스 잘
많이 준 이유가 있었네.
인정.
엄청 웃기다. 마늘도 찍어 먹어봐야겠다. 마늘 약간 간 보듯이 살짝살짝 먹었거든 지금.
어, 진짜. 난 무가 좋아.
나도 뭐 너무 적어서 눈치 보면서 먹고 있어.
왜? 얘 안 먹잖아. 우리 둘이 먹으면 돼.
나 한 개씩 먹고 있거든?
뭐 아무튼 그렇대요, 본인은.
지금까지 한 개 먹은 건 아니고?
어떻게 알았지?
나 얘가 먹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아니 먹었다고 우기긴 하니까 한 개라도 먹었겠지.
거의 귀신이야.
근데 맛있다. 우리 힘들어서 얼마 못 먹는 거 치고 굉장히 많이 먹었어. 나 힘들면 얼마 못 먹거든.
나도.
야, 근데 진짜 많아. 라면 두 개가 진짜 많아.
많다고?
응.
이건 또 뭐야?
라면 두 개랑 진짜 많아. 먹다 보면 계속 불잖아. 그럼 양이 점점 늘어.
아니 얘 면 안 익혀 먹어서 괜찮아.
뭔 소리야, 이게.
얘 내가 아직도 기억나. 얘 중3 때 처음 만났거든? 자기소개 시간이었어. 자기 특징적인 걸 하나 말하는 게 있었다?
어.
자기는 컵라면에 물을 부어서 30초 기다리고 먹는다는 거야.
맞아.
과자
근데 요즘에는 조금 많이 나아져가지고 한 1분에 30초는 기다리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 지윤아 바삭바삭할 때 먹는 거야 하니까 자기는 그 바삭바삭한 게 맛있다 그랬어.
맞아. 그게 매력이지.
그냥 면만 거의 그냥 면만 그냥 헤집어 놓은 그 상태가 제일 좋대.
컵라면 또 면이 얇잖아. 맞아. 너무 좋지.
뭔지 몰라.
맛있지. 그럼 끓여 먹을 땐?
끓여 먹을 때는 또 달라. 예, 끓여 먹을 때 조금 더 익혀야 맛있어.
그렇다해요. <laughs> 그렇다네요.
그렇다네요.
<laughs> 배불러. 진짜 많이 먹어. 나 혼자 진짜 나 혼자 한 마리는 먹었는데.
근데 양이 진짜 많아.
가성비가 진짜 괜찮아. 이 정도 맛 이 정도로 비슷한데.